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주차 정보 분석 능력 이걸 갖고 이제 그 강의를 펼쳐 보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정보 분석 능력인데 이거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을 여러 가지 이제 사례를 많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강의를 꾸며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강의는 이제 제가 이제 그 2주차씩 이제 그 와서 이제 그 강의를 하는데 이제 9주차 강의를 끝내고 10주차 강의를 바로 이어서 하는데 제가 이제 목이 이제 안 쓰다가 쓰니까 갑자기 목이 이제 이렇게 잘 말소리가 이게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은 그런데 중간에 혹시 내시 소리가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시는 아니니까 <laughs> 참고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보 분석 능력 이것 갖고 이제 그 강의를 할 건데 첫 번째로 이제 그 제일 우리가 관심을 갖고 얘기해야 되는 이 부분은 이제 정보 분석의 방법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석하는 그 방법은 물론 이제 어려운 거라고 얘기 들 수 있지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하면 누구든지 이제 인간은 본능적으로 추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를 살아나가면서 추론 능력이란 대개 이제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걸 예측하는데 인간은 본능적으로 누구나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능력들을 잠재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거를 누가 개발하느냐, 그 다음에 개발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차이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정보 분석 방법에서 진위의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일까 이걸 파악해내는 겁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김정은이 죽었다 이 사실도 어떤 게 진짜인지 어떤 게 가짜인지 이걸 갖다 파악하는 거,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그와 같이 얘기 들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 진위 문제에서 그 모든 일반인들이 실제로는 거기에서 거짓 정보를 믿고 맹신했을 경우는 아주 위험한 상황까지 처하게 되는데 그 부분이 국가적인 손실과 사회적 비용이 증가 이런 걸로 따내서 막대한 피해를 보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는 이제 그 체질화 있으면 북한이 쳐들어온다 이것 때문에 많은 식량 준비하고 라면도 사놓고 이랬다가 정말 쳐들어오지 않아서 몇 차례 이제 그렇게 이제 거짓 정보라는 걸 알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이해하거나 그렇게 대처하는 능력이 세운 거 아닙니까? 이거 이제 그 라떼 말이야 그 꼰대 개그인데 <laughs> 그 여러분 그 늑대 소년 잘 알 겁니다. 늑대가 나타났다 이래서 완전 쫓겨났는데 이번에는 정말 그렇게 이제 거짓말을 않겠다 이제 이래갖고 맹세를 한 다음에 드디어 양을 몰고 나갔습니다. 나가 풀밭에 누웠는데 비행기가 이제 그 네 대가 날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있다가 벌떡 일어나갖고 동네 사람들을 향해서 넉대가 나타났다 이래가지고 그 다시 쫓겨나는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이제 정말 꼰대들의 개그입니다.
그 이제 그 얘기를 좀 더 진행시켜 보면 그 정보 내용 중에 이제 상세 조사 이걸 통해 가지고 그걸 갖다 분석하는 건데, 그 내용을 상세 조사했다면 정보 간의 연관관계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맥락으로 이루어졌고 전체 구조에서 한번 보고 부분에서 한번 보는 그런 연관관계, 이제 연관관계뿐만 아니라 상관관계, 이제 어떤 상관관계를 갖는지 그런 생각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맥락과 부분을 고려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처음에는 잘 안 될지 모르겠는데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연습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 사이에 분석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중에 이제 중요한 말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텔레비전 속에 저걸 집어넣어 봤는데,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모든 새 것은 옛 것의 변형일 뿐이다. 즉 정말 지금의 최고의 창의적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기존의 선조대의 경험과 노하우들이 축적돼서 새로운 형태로 나타난 거지 그게 완전히 창의적이다 이렇게는 얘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그 핵심적인 사항이고 정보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과감하게 자기가 지녀야 될 그런 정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보 사용과 활용 이거에 대해서도 그걸 갖다가 참고해서 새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불필요한 걸 이제 걷어내고 이제 새로운 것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 중에 이제 그 재밌는 부분은 이렇게 얘기 들 수 있습니다. 정보 분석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이제 그 오류가 있다고 얘기 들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미리 예단한다는 겁니다. 예견해서 함정. 그러니까 미리 그렇게 가설을 세워서 그 가설이 옳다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정보를 그와 같이 이제 분석하게 되면 잘못된 그와 같은 판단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자, 정보를 많이 그렇게 이제 갖다 놓고서 그 분석하면 좀 더 질적으로 높은 정보를 그와 같이 얻을 거다 하는 그 채택에 있어서 함정입니다. 정보가 많다고 해서 그 정보를 제대로 분석했다 이렇게는 얘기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정보는 100% 정확할 거다 이제 이렇게 믿는 것도 그것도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렇게 맹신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러는 모든 것들을 정보 분석의 함정 중에 일반화의 오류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화 오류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고 항상 신중해야 된다 하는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이제 정보 분석 방법론을 갖고 이제 우리가 얘기해 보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이제 그 두 가지 이제 그 일본에 파견됐던 이제 그 정사 황윤길과 그다음에 이제 김성일 부사가 일본에 갔다가 돌아와 가지고 보고한 내용이 서로 달라가지고 혼란을 일으켰던 놀라운 일이 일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1591년 이때 파견돼 가지고 그 처음에 이제 한 91년에 이제 1990년 9월 달에 갔다가 일본 도쿄에 한 그 도착해서 11월 달에 이제 그 도요토미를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1591년에 조선에 와서 선조한테 그 사실을 보고했을 때 황윤길 정사였는데 이제 이 황윤길의 보고는 일본 놈들이 분명히 쳐들어올 거다 하고 그걸 갖다가 이제 인정해서 그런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이제 김성일은 그 부사였는데 침략 가능성을 부정했어요. 그 침략할 가능성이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정부에서 논란이 가중돼 가지고 그같이 얘기했는데 실제로 이 문제를 놓고 지금의 이제 그 판단에서는 황윤길은 이제 정말로 올바른 판단을 했지만 김성일은 형편없이 그렇게 판단해서 임진왜란의 그 제일 문제가 됐던 사람으로 이제 지적되는데 그건 꼭 그렇게만 해석할 수 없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학자들이 이제 다르게 해석하는데 황윤길은 가가지고 와서 사실 판단을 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김성일은 유성룡한테 당시에 얘기했을 때 나도 이제 그 일본에 갔는데 일본 놈들이 쳐들어온다는 사실을 나도 안다. 그러나 그거를 얘기하면 전 이제 백성이 혼란이 가중되고 심각한 정부의 문제가 생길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같이 판단을 해가지고 그런 사실들을 반대로 얘기했다. 이렇게 이제 그 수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황윤길이나 김성일은 두 사람 다 일본이 쳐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얘기했는데 한 사람은 사실만 놓고 판단해가지고 대비해야 된다 얘기했고 김성일은 만약에 사실을 갖고 우리가 얘기한다면 혼란만 가중되고 심각한 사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걸 생각해서 그 사실을 약간 축소시켜 얘기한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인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이제 지금 판단해 보면 이게 이제 1990년에 이제 일어났는데 91년에 보고됐고 1년 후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일본 놈들이 쳐들어왔어요. 따라서 우리는 마치 이게 잘못돼 가지고 이 조선 정부가 심각하게 일본한테 굴욕적인 그와 같은 사실을 피해를 봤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그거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걸 놓고 우리가 판단할 때 이 문제에서 일어난 게 아니고 당시 정부의 지적 능력이 일본보다 떨어져 가지고 그걸 파악하지 못해서 대비하지 못한 결과물이지 이건 국부적인 그러니까 아주 극소한 사항에 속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 중에 이제 그 이분법적 사고 이거에 관해서 얘기해 보면 실제로 이제 그 이런 얘기입니다. 인간은 이기적이다. 또 인간은 이타적이다. 이렇게 두 가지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 이분법적 사고 중에 인간은 이타적이다, 인간은 이기적이다. 어떤 게 오류일까요? 정말 그 아시는 분 있으면 제가 수업을 끝낼 생각입니다. 그런데 여긴 대화를 할 수가 없군요. 그래서 이제 그 수업을 더 진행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인간은 이기적이다, 인간은 이타적이다 이 두 가지가 이제 그렇게 얘기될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건 그건 이제 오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이타적이고 이기적이고 양면성을 지닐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로 작동될 수 있는데 그걸 놓고서 그걸 인간은 이기적이다 한쪽 면만 보고서 그러니까 그걸 이기적이다, 인간은 이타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 죄송합니다. 이거 기침까지. 그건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보를 분석할 때 가져야 될 그런 이제 그 자질과 이러는 것들, 사고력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겠죠. 이것 중에 정말 유념해야 되는 건 우리가 이게 아주 작은 싹을 보고 이제 그 사태의 흐름과 실마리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분석해야 된다. 이제 이것과 관련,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그런 정보라도 우리가 자세히 관찰해 보면 그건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이제 이걸 갖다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기에 이제 그 강원도 지역에 댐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댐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댐을 만든다는 사실을 놓고 모든 사람들은 아, 댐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수질을 관리하는구나 이런 생각만 했는데 요중에 어떤 사람은 만약에 우리가 강원도에다가 댐을 만들면 물을 관리해 가지고 홍수랄지 이러는 것들을 막아낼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고 그렇게 되면 그 황무지처럼 생긴 그 잠실 일대 이뿐만 아니라 압구정동 뭐 이런 그 일대는 물에 잠겨 가지고 거의 뭐 그렇게 이제 쓸모없는 땅이었는데 그 땅이 앞으로는 중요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제 댐을 건설한다는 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압구정동 그쪽이 이제 부상할 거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건 정보가 정말 그렇게 이제 중요하다는 걸 시사하는 것 중에 이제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이제 그렇게 다 파악해 가지고 할 수는 없겠지만 실제로 이제 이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두환 정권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북한이 그 댐을 건설한 다음에 그걸 갖다 일거에 그걸 열거나 방수를 하면, 방류를 하면 서울이 물이 잠길 거다. 이래가지고 그 당시에 신문에 보도했는데 모든 사람들, 어린이들도 코 묻은 돈까지 다 내가지고 우리의 평화댐을 만들어서 그걸 갖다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걸 저도 이제 군대 있을 때 그거 했는데 그렇게 의심해 보지 않았습니다. 정말 서울이 물이 잠길 거다 이랬는데 서울대학교 지리학과 교수랄지 몇 명의 지식인들은 그런 걸 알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알았는 거 아니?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아무리 북한에서 물을 갖다가 많은 그런 방류를 한다고 해도 지구는 둥글니까 양쪽으로 흐르거나 이렇게 해서 서울이 잠기는 일, 그런 일은 별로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그와 같이 판단했는데 당시에 신문이랄지 모든 사람들은 그런 오류를 맹신해 가지고 그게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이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정보 분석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거고, 이러는 것들이 실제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나게 크게 작동된다 하는 걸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여기 이제 뭐 보니까 이제 독일의 아우토반처럼 이렇게 생긴 요 같은 사진을 제가 이제 가져와서 여기다가 이제 제시를 했는데, 진짜 사업하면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고속도로랄지 이런 데 가가지고 어떤 것들이 이렇게 이제 분류해서 어떤 것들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그걸 관찰한답니다. 그래서 정보를 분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보다 좀 더 다른 생각을 해가지고 고급 정보를 이렇게 입수하고 이럴 것 같은데 실제로 현장에 가가지고 그걸 파악해서 어떤 부분에 앞으로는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같은 사진과 같은 정보를 과학자 보는데 관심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 그 편차가 엄청날 뿐만 아니라 돈을 갖다가 모으느냐 못 모으느냐 이런 모든 부분까지 결정을 짓기 때문에 정보를 갖다가 수집한 다음에 평가하는 것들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어떻게 평가해서 어떻게 그와 같이 연관관계를 갖게 하고 상관관계를 갖게 할 것인지 이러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대학 다닐 때 이런 생각들 저런 생각들 쓸데없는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러는 것들을 체계화시키고 자꾸만 정보를 분석해서 그 내용 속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이런 사고의 습관력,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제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정보 분석은 정보기관에서 이제 전폭적으로 이렇게 나서서 하는 거지만, 정보 분석은 옛날에 이제 뭐 CEO랄지 모든 그 같은 기업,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기관 뭐 이런 데서만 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정보가 오픈되고 많은 그런 개인들도 정보에 접근하면서 실제로는 이제 우리도 정보를 분석하고 그런 다음에 그거의 신뢰성과 그다음에 앞으로 예측 가능성 그 여러 가지를 고려해 가지고 정보를 이제 분석한 그런 시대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개인이 각자가 정보를 갖다 수집하고 그런 것들을 관리해서 실제로 평가한 다음에 자기의 그런 생계 수단과 연관시켜 가지고 생각하는 이런 능력, 이것들을 배양하는 것들이 이제 필요한 사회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분석한 이 정보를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정보를 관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그러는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건데, 관리는 뭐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 나름대로 각자 개인적으로 그걸 어떻게 이제 관리할 것인지 이러는 생각을 갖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근데 정보 관리라는 건 뭐냐? 그러니까 정보를 수집하고 필요한 사람에 대한 정보 임무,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배포하고 기록 보관하는 이런 총체적인 활동, 이러는 것들을 우리가 그 정보 관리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개인은 정보를 이제 관리하는 것들이 이제 체계화되어 있지 못하고 조직화되어 있지 못하고 그것이 이제 합리적으로 관리되지 못했으니까 정보가 주먹구구식으로 지금까지는 받아들였는데, 이제는 그런 사회에서 탈피해 가지고 정보화 사회가 됐다 하는 거는 정보를 어떻게 이제 관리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인지 이런 생각과 이제 그 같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정보라는 게 꼭 그 전공과 관련돼서 뭐 돈에 꼭 관련된 그런 것만 아니고 여러 가지 사회의 잡다한 지식이랄지 그다음에 재밌는 유머랄지 이런 것도 실제로는 정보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거 같은 거 일화랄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는 것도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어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정보라고 얘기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그런 능력이 중요한 사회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 관리의 이제 필요성이 이제 그 자꾸 제기되는데, 이 정보 관리의 필요성은 왜 그러면 정보를 관리해야 되느냐, 이제 이게 이제 왜 개인이 그러면 정보를 관리하느냐, 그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픈데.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종합적으로 설명해 보면 정보를 효율성으로 추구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보가 돈이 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지금까지 얘기되어 왔지만, 실제로는 이 효율성 추구하는 기업이랄지 이런 데는 대대적으로 효율성을 추구해서 돈을 버는 방식에서 집중돼 있지만 개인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고차적으로 그렇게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실제로 그 개인의 지성과 집단 지성의 차이, 그런 것 때문에 기업은 이제 정보를 아주 고급 정보랄지 이런 걸 활용해서 돈을 버는데 더 많이 활용하는 거고, 개인은 실제로는 개인 개개인이 개인의 지적 능력만 갖고서 그와 같이 대응했기 때문에 효율성을 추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 관리가 필요하다 하는 걸 얘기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인지 능력이랄지 그다음에 어떤 걸 인지하는 방식, 이것과 시간, 그 개인이 어떤 지식을 쌓아서 개인의 정보로 그와 같이 쌓아가지고 그걸 활용해가지고 돈을 버는 방식까지 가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은 한계성을 극복하기 위한 것이 정보 관리의 필요성이다. 신속성과 효율성은 앞에서 많이 설명했으니까 그건 생략하고 정보의 중복을 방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정보가 계속 중복되어 있다면 그걸 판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는데 효과적이지 못하고, 한 가지 정보를 놓고 여러 문제점을 갖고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 건 좋지만 자기가 선호하는 정보를 갖고 다양한 방식으로 자료를 같이 활용해 가지고 분석해낸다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정보의 중복, 이걸 방지해야 된다. 관리에 제일 필요한 건 결정입니다. 결정, 합리적인 결정. 이게 물론 예, 요즘 사회에서는 제가 이제 뭐 자신들 여러분들 앞으로 살면 결혼이라는 걸 하게 될 거고 자기 인생의 파트너를 그와 같이 결정하고 그렇게 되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 여러분 세대는 냉철해졌기 때문에 휴머니스트상의 관점에서 그걸 그와 같이 자기의 동반자를 결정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도 정보를 수집해서 관리해 가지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령 예를 들면 한 번에 감동을 받았다 해서 그 모든 면을 갖다가 다 합리적으로 해석해서, 물론 이제 사랑이라는 그런 이상한 그런 감정에 휩싸이게 되면 정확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게 사랑의 힘인데 다 그렇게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런 걸 미련에 방지하고 이래서 합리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 상대방의 정보를 수집해서 그걸 냉철하게 분석해가지고 자기와의 그 아비투스 어떻게 맞는지 이런 걸 판단해내는 거, 이러는 것도 이제는 중요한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 그게 살다 보면 이혼한다거나 이런 걸 방지하는 좋은 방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정보를 활용하고 그렇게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건 왜 하느냐 이렇게 묻는다면 삶의 질을 향상하고 행복감과 만족감 이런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정보를 관리해야 된다. 이것과 연관돼 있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 관리의 방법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 이제 그 방법은 이 방법이 이제 그 아주 쉽고 그다음에 그 뭐 별로 그리고 설명할 부분들이 없어서 쉽게 쉽게 얘기할 부분들이 이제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걸 짚어보는 그런 것 중에 이제 그 방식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해 보면 이렇게 얘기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정확하게 해왔는데 이게 다 깨졌습니다. 그래서 정보 관리 시대에는 하라리가 이제 그 지적한 건데, 하라리는 이제 이스라엘의 학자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제 사피엔스랄지 이제 여러 책들을 써서 한국에도 잘 알려진 그런 석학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하라리는 지난번부터 쭉 설명해 왔지만 하나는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아나가는데 정보기술과 생명기술 이 두 가지만 이제 이제 살아남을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사회로 이제 이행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보를 갖다가 그 확보하고 그 정보 전쟁에서 이겨내기 위해서는 정보를 관리해야 되는데, 여기 중에 이제 그 하라리 얘기를 잠깐만 더 이제 그같이 얘기해 보면 이 생명기술과 정보기술의 혁명 시대에는 수십억 명이 이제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십억 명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건 앞에서도 쭉 얘기했듯이 AI의 등장이랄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생산수단의 방식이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환기 사회, 그러니까 그 정보화 후기 산업 사회를 살고 있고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는 사회에서는 그럴 가능성이 높고, 자유와 평등, 그러니까 자유 이데올로기, 지금까지 유지되었던 이 이데올로기도 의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를 이후로 더 많이 의심을 받게 돼서 이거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일어나고 심각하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비대면 사회로 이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는데, 이게 이제 그 전환점이 바로 이제 코로나 사태로 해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대면 사회보다는 비대면 사회로 많이 이제 그 생활 방식과 인간관계 이러는 것들이 바뀌어질 거고, 이 부분이 이제 그런 시대가 이제 보편화되는 그런 사회로 간다, 이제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중에 제가 이제 그 유발 하라리가 얘기한 부분 중에 그 제일 중요하게 이제 얘기하는 건, 앞으로 사회에서 그러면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정보기술 여기 중에 정보를 이해하는 능력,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라리는 그 정보를 정말로 잘 이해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정보 소양 능력이 중요하다. 그것과 맞닿아 있고, 두 번째는 사소한 것 같지만 이게 중요한 정보와 중요하지 않은 정보의 차이를 식별해내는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는 것들 때문에 그 문제가 일어나니까 제일 정보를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판별해내는 이와 같은, 그 다음에 이제 정보를 조합한 다음에 새로운 그림을 그리고 창의적으로 적용시켜서 그 생각을 바꾸는 이러는 것들이 이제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정보 관리, 그 다음에 정보의 수집, 정보의 판단, 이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 하라리는 얘기하고 있고, 저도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여러분 이제 정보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학교 교육 내용도 저는 이제 그 가만히 이제 생각해보면 시험에서도 제가 그 모든 시험에 핸드폰을 다 꺼내가지고 그걸 찾아서 봐라, 이제 이런 방식으로도 봐보고 여러 가지 이제 시험을 보는데, 그러니까 그 시험을 이제 암기해서 쓰는 시대는 갔습니다. 그럼 인터넷 찾아보면 다 있는데 그걸 왜 암기해가지고 그렇게 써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저는 의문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해서는 안 되고 핸드폰이나 이거 꺼내서 모든 자료를 찾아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그 답을 써내는 이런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렇게 몇 차례 시도했는데 좋은 효과도 있었지만 학생들 스스로 또 반대해가지고 교과서 펴놓고 보고 뭐 이런 거 쪽지에다 적어오고 이런 거 괜찮은데 그래도 핸드폰은 보지 말자 이래가지고 핸드폰 꺼내서 보는 거는 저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몇 차례 시행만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여러분 만나서 의사를 들어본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험에 만약에 보게 되면 그런 방식으로 해서 암기보다는 그걸 갖다 찾아서 정리하고 그다음에 비판적 사고를 통해서 창의적으로 해석하는 이런 방식의 시험이 될 겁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다 나와 있으니까 어떻게 논리를 세울 것인지 그것만 생각하면 쉽게 아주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교육과 이러는 것들은 다 그렇게 이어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10주차 강의에 1차시 강의를 이제 이걸로 마치고 2차시 강의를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그것 중에 그것보다도 이제 이렇게 비대면 수업보다는 이제 대면 수업을 저는 이제 쭉 해왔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얼굴을 뵙고 이렇게 강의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이번 학기에 강의하는 모든 제자들은 정말로 얼굴을 많이 뵙지를 못해서 누가 누구인지 정말 알지 못하는 그런 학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비대면의 약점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강의 1차시 듣느라고 고생 많았고 잠깐 쉬었다가 2차시 강의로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